안녕하세요. 대구 들꽃다육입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미니 정원, 다육이 미니 정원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애들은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것들인데요. 원래 심은 애들도 있고, 그리고 작년, 그리고 재작년에 심어 놓은 애들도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미니 정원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육이 모둠을 심을 건데요. 일단 화분을 먼저 <clears throat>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심을 다육이들을 제가 조금 몇 가지를 골라가 왔습니다. 일단 모둠을 심어 볼 텐데, 밑에 일단 먼저 깔망을 까시고요. 똑같이 굵은 마사를 깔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심는 방법은 뒤쪽에 높은 아이, 뒤쪽에 화분 뒤쪽에 이제 높은 아이를 먼저 심습니다. 제가 다육이 모둠을 심으면서 보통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는데요. 보통 모둠을 심고 난 뒤에는 1년, 2년 이렇게 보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인 모양이 1년, 2년 동안 안 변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뒤쪽에는 이렇게 높은 아이, 그리고 앞쪽 그 중간에는 조금 더 낮은 아이, 그리고 그 앞쪽에는 조금 더 낮은 아이가 들어가서 1년, 2년이 지나갔을 때 그 모양이 안 깨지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그런 식으로 모양을 잡으면서 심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중심이 되는 뒤에 큰 아이들 먼저 심으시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뒤쪽 배경이 되는 아이, 큰 아이들을 먼저 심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앞쪽에 큰 아이보다는 조금 작은 아이, 그렇게 해야 1년 정도 커도 그 모양 자체가 유지가 됩니다. 지금 요까지 모양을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뒤쪽에가 높은 아이, 그 앞쪽이 조금 뒤쪽보다는 조금 더 낮은 아이, 요렇게 먼저 심어졌고요. 그리고 그 다음 또 심는 거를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쪽은 키가 많이 안 크면서 옆으로 가는 아이예요. 요런 아이들은 뒤에 아이보다는 키는 안 크고 옆으로 공간을 메꿔 줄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일단 한번 볼까요? 다시 요렇게 보시면은 조금 차이가 보이시죠? 이제 또 어느 정도 또 더 작업을 하고 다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 앞부분에 심을 텐데요.
지금 앞부분에 심었는데 지금까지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떤 분들은 지금 보시면은 좀 많이 헐빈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너무 많이 심었다고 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요. 지금 요 모습을 요렇게 심어 놨을 때 모양 자체가 거의 한 1년, 2년을 둬도 그 모양 자체가 그렇게 박살나거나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냥 요 모양이 유지가 되니까 예쁘게 모양이 유지가 됩니다. 일단은 이제부터는 이제 마무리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있는 상태에서 이제 깔끔하게 보이도록 마사를 올려줄 건데요. 1차적으로 먼저 이렇게 마사를 올려줍니다. 일단 이렇게 마사만 올려주더라도 당장은 깔끔해 보이는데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이제 돌과 그리고 앞부분에 색돌 같은 쉽게 화산색을 저희들이 올려드립니다. 그 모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다시 작업을 하고 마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에 미니 돌들을 놔주고요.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정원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만들어 줍니다. 지금 일단 1차적인 미니 정원을 하기 위해서 요렇게 보시면은 뒤에 배경이 되는 산 같은 모양을 만들어 드렸는 거예요. 산같이. 그리고 앞부분에 이렇게 자연스러움을 더하기 위해서 이렇게 놔드렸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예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화산석을 저희들이 조금 더 작업을 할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이제 화산석입니다. 이렇게 미니 정원을 만들어 봤습니다. 금방 심은 미니 정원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 나만의 미니 정원, 힘들지 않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하시느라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다음에 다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